안녕하세요, 곰탱이 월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음 토핑 만들어 볼 건데요. 저도 이거 영상 찍으면서 처음 하는 거라서 그거 못 보여드린, 만든 거 토핑 못 보여드린 점 죄송하고요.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준비물 의외로 엄청 간단해요. 요런 CD 케이스 준비해주세요. CD 케이스 아니라도 그러니까 종이 아니고 이렇게 빳빳한 거, 비닐 같은 거에다가 하셔도 돼요. 저는 CD 케이스 준비했고요. CD 케이스. 다음 제일 중요한 우드락본드. 다음 가위. 어떻게 하실 건지 대충 감 잡으셨을 거예요. 아참, 그리고 이거 출저는 린세님입니다. 자, 먼저 이런 판에다가 우드락본드를 짜줄 거예요. 전 이 정도 해줄게요. 이렇게 하시면 계속 퍼져요. 보시면 계속 퍼지거든요. 이 퍼지는 대로 아무 상관없어요. 지금 보시면 기포가 아무것도 없는데 이틀 정도 말리시고 나서 이틀, 이거 찍으려고 이틀이나 말렸어요. 이렇게 이틀 정도 말리시면 기포가 뽀글뽀글 생겨요. 이거 원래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제 이거를 자를 거예요. 그냥 얼음처럼 해주시면 돼요. 어이쿠. 이렇게 해주시면 얼음 토핑 완성됐는데, 잠시만요. 제가 여기 두 개 더 말려놓은 거 있거든요. 이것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마니까 별로 많이 안 나오니까.
이 방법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레진으로 이거 얼음 토핑 만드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잠시만요. 그거 옆집에 고모 사시는데 고모가 오셔가지고 계속 할게요. 배터리가 없대요. 자, 자르는 건 이쯤에서 끝내고 아이고, 손에 땀이 있어가지고 요렇게 됐어요. 손에 안 묻는데 저 땀이 있어가지고 묻었어요. 이렇게 얼음 토핑 됐어요. 출처 다시 한번 말하지만 출처 린세님이고요. 제 출처 아니에요. 자, 잠시만 손캠으로. 진짜 얼음 같죠? 오호호호. 이상 곰탱이 월드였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는 센스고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